안녕하세요. 지금 오렌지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거는 제스퍼룸이라는 어, 전동 스퀴저인데요. 여기에다가 저는 오렌지철이 되면 오렌지 주스를 생으로 갈아서 먹습니다. 어, 간다기보다는 짜서 먹는 거겠죠. 제가 반으로 오렌지를 잘라 보겠습니다. 두 개 정도만 먼저 갈아 볼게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 squeezer가 이렇게 있습니다. squeezer를 이런 형태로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거를 여기를 올린 다음에 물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하고 오렌지를 갈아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즙이 나와버리죠. 그 다음에 또 반쪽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거의 나왔죠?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보시면 이 곳이 있어요. 여기서 주스가 나옵니다. 이거는 조절해 가면서 본인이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하고 두 개 정도면 이 정도만. 자, 어, 조금 잔이 더 컸으면 좋을 뻔했네요. 좀 흘렀습니다. 좀 아까우니까 제가 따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면 이걸 치우고, 자, 이렇게 오렌지 주스가 착즙이 되었습니다.
제가 어, 세척하기 전에 이게 귀찮으실까봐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해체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거는 이렇게 꺼내서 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이걸 오히려 믹서나 뭐 이렇게 착즙기보다는 씻기가 쉬운 것 같더라고요. 자, 이런 감, 만감류 종류는 차라리 이런 제, 이런 곳에서 가는 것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또 당뇨병이나 이런 게, 어, 좀 걱정되시는 분은 제가 사용하는 이 잔 정도의 크기로 한 잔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마시게 되면 너무 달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오렌지 주스를 스퀴저로 짜서 먹어봤습니다.